과정 게시판 관리는 관리자와 수강자의 소통 공간으로 사용자의 나의 강의실 게시판, 즉 왼쪽 메뉴에 보여지는 과정별 공지사항, 자유게시판, 큐 앤 에이, 수강 후기에 해당하는 곳입니다. 사용자는 과정별로 수강 후기를 남길 수 있으며 과정에 대한 질문도 남길 수 있습니다. 엘엠에스 관리자가 아닌 과정 운영자, 즉 교수님이나 강사분들이 과정에 대한 답변을 달고 싶을 경우 회원 씨알엠 창에서 구분을 과정 운영자로 변경해줍니다. 과정 운영자로 변경된 파랑이는 메뉴 권한에서 과정 게시판 관리에 대한 권한을 설정해줍니다. 그런 후 해당하는 과정의 과정 담당자로 선택 추가해 주게 되면 파랑이는 과정 게시판에 대한 관리와 운영을 직접 할 수 있습니다.